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기계설비는 자료 만들기를 잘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일단 공사 파일 다운받아 보시죠. 그리고요, 자, 캐드 파일도 다운받아 보자고요. 자, 급수 배관 목록 한번 열어볼까요? 이 목록은 적산 프로그램에서 내려온 것입니다. 이게 급수 또는 소화 이런 게 다 되어 있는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을 엑셀로 넘긴 거거든요. 자, 엑셀 영 이렇게 해서 단위까지 엔터 딱 치고 여기다가 클릭하고 이곳의 이름을 배관 이렇게 쓴 것입니다. 다음에 플러스 누르고요. 여기 엘보잖아요. 영, 엘보, 여기다 엘보를 만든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으면 어, 급수는 더 이상 안 만들어도 되는 거죠. 한번 만들어 놓으면 계속 엑셀을 쓰면 되니까요. 자, 이런 자료 만들기가 능숙해야 되고요. 예. 이 방법만 있는 건 아니고요. 적산 프로그램 열고 방금 다운받은 걸 보겠습니다. 여기에 급수 중에서 여기서 해도 됩니다. 여기서는 통째로 되는데요. 일단 올라가 볼게요. 이만큼만 내보내겠습니다.
예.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자료를 마음대로 만드는 것이 기계설비 절반 이상의 속도입니다. 만들어 놓으면, 특히 엑셀까지 만들어 놓으면 엑셀만 계속 쓰면 되니까요. 기계설계 좋은 점은 세팅은 어렵지만 세팅해 놓으면 재활용은 최상입니다. 전기와 건축은 재활용성이 떨어지는데 기계설비 공정별을 한번 만들어 놓으면 구십구 퍼센트 다 소화됩니다. 그리고 이 여럿이 나눠서 작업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또 하나 열어볼까요? 도면 하나. 아까 여기 있겠죠? 이게 이제 샘플 공사입니다. 화장실인데요. 위생공사죠. 급수, 급탕, 환탕, 배수, 오수, 통기 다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할 줄 알면 기계설비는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 네. 특징은요, 배관만 그리면 부속은 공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부속 공짜로 그렇게 쉽게 잘 되는데도 부속 수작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딱 배관만 그리고요. 그건 어쩔 수 없죠. 배관은 어떻게 그릴까요? 그냥 라인으로 그려도 되고요. 그린다는 거는 어떻게 그려, 그리든 그려서 반경만 삼십이, 이십오, 백 밀리미터 이렇게 쓰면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해보니까요, 저건 좀 원시적이고요. 배관 그리기 여기 명령 하나 있습니다. 되게 좋습니다. 클릭, 일단 찍고요. 갈 자리에 반경 결정합니다. 직교를 킬게요. 삼십이잖아요. 삼십이 엔터 그러면 삼십이로 그리겠다는 뜻입니다. 설명 많이 되어 있습니다. 예시아까지요. 이십오로 줄어서 스페이스, 스페이스 한 번 더, 십오로 줄어서 이런 식으로 그린다는 것입니다. 일단 그려볼까요? 공정별로 그립니다. 복사해서 급수, 급탕, 환탕 한꺼번에 뽑으려면 한꺼번에 여기까지 그리면 됩니다. 보통 이제 급수, 급탕, 환탕까지 같이 뽑죠. 오비에스 같이 뽑을 때 있고요. 통기. 그래서 통기 오비에스 이거는 피부시면 이제 하나를 뽑으면 되고요. 이거는 또 하나를 뽑으면 두 공종이 나오는 것도 되고요. 큰 공사는 따로따로 해야 됩니다. 급수, 급탕, 환탕 다 따로따로. 그럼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자, 배관을 그렸으면 부속 생성의 명령이 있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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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 부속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 무조건 절단합니다. 절단 안 하면 부속이 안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이경 부속 생성을 한번 눌러보세요. 삼팔이. 예, 그리고 이런 끝단에는 약속된 번호를 집어넣습니다. 그 양변기가 구천일 번이잖아요. 이런 설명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양변기, 세면기, 샤워기 번호 넣는 거고, 여기는 입상, 발브하고 이런 거 없을 때는요, 블록 삽입 있잖아요. 이렇게 발브 번호, 수리 번호 이렇게 넣는 거예요. 거의 끝단과 이 중간입니다. 나머지 부속은 공짜로 된다고 그랬잖아요. 자, 이것을 했다고 치고 산출 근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요. 예, 이걸 아까 입력하면 되죠. 엑셀에다가. 예, 일단은 두 번째 단계, 이런 가공 기능, 그리고 엑셀을 내보내는 시트 작성 기능, 이런 것들이 자유로워야 기계설비 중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급은 쭉 마무리할 건데요. 자, 고급편, 아, 다음에 시작하겠습니다. 마칩니다.